안녕하세요. 직장인투자TV의 직투입니다. 네, 오늘 굉장히 힘이 빠지는 하루였습니다. 코스닥과 코스피 전부 다 외인과 기관의 매도세, 엄청 강력한 매도세가 나왔어요. 오늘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왜냐? 어제 저녁에 여당 대주주 3억 유예 당론 기재부에서 입장 변함 없다 라고 뉴스 기사를 냈죠. 어제 시장이 끝나고 나서 이런 뉴스가 나왔어요. 기재부 쪽에서 대주주 3억을 유지하겠다. 결국엔 지금 정부와 여당이 말이 안 맞는 서로 이상한 소리를 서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엇박자가 나고 있는데 지금 이 정도의 매도세가 나왔다. 이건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손절하실 분들은 손절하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대주주 3억이 유예가 된다, 이번 주말에 결정이 된다고 하는데 대주주 3억이 유예가 된다는 이야기가 나온다면은 얘네가 다시 매수세로 몰릴 수도 있다. 이 점 생각해 두시면서 장을 좀 대응하시기 바랄게요. 오늘 시장은 아무런 의미가 없었어요. 네, 오늘 미코가 그나마 잘 버텨주긴 했는데 미코도 사실 지금 매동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죠. 오늘 개인들이 다 사서 7%까지 올렸지만 외인과 기관으로 인해서 결국에 종가는 1.34% 나왔고요. 나머지 종목들 지금 다 죽쓰고 있습니다. 이거는 네, 시장이 이렇게 무너져 버리면은 개별 종목도 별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관망하는 시장이 됐고, 지금은 진짜 기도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대주주 3억이 유예가 되기를 기도 매매 하셔야 되고, 정부와 여당이 계속 말이 안 맞고 엇박자로 나가고 있는데 이 부분이 하루빨리 해소가 돼야지만 우리나라 시장이 돌아설 수 있을 것 같아요. 외국인 코스닥 같은 경우 정말 네, 어이가 없어요. 네, 엊그제 정말 역대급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매수를 했었는데 오늘 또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매도가 나왔어요. 네, 이거는 이날 분명히 좋은 소식을 듣고 들어갔다가 어제 이야기 때문에 매도를 했다. 어제 들어온 뉴스로 인해서 매수 들어왔던 물량들 모두 다 빠져나갔다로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정말 침울한 코스닥 코스피 시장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번 주뿐만이 아니고 다음 주 미 대선이 있을 때까지 계속 변동성이 큰 시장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당분간 시장을 덮어두시고 주말에 어떤 뉴스가 나오는지 그 부분을 좀 유심히 잘 지켜보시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3분짜리 좀 짧게 찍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